자, 오늘 이 마지막 날입니다. 함께 제목을 한번 따라해 볼까요? 시작! 축복을 증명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축복을 증명하는 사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아멘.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25절의 말씀을 먼저 같이 읽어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애굽에서 올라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아버지 야곱에게 이르러. 아멘. 자, 오늘 그들이 드디어 애굽에서 올라와서 가야 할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됩니다. 근데 본문은 이렇게 짧게 기록되어 있지만 여기에는 두 가지가 숨어 있죠. 그건 뭐냐면 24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에 형들을 돌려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당신들은 길에서 다투지 말라 하였더라, 이렇게 말해요. 자, 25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들이 그 땅에 이룰 수 있는 것은요, 첫 번째, 싸우지 않고 다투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싸우고 나면요 엉뚱한 곳으로 가게 마련이거든요. 엉뚱한 곳으로 가게 마련입니다. 우리가 가끔 드라마를 보잖아요. 그럼 부부싸움하면 남자들이 대부분 어디 가요? 네, 포장마차에서 이렇게 술을 한 잔을 확 기울이잖아요. 엉뚱한 곳으로 가게 마련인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들이 이곳에 갈 수 있었던 이유는요, 야곱의 말대로, 또 그들이 요셉의 말대로, 그리고 그의 아버지였던 아브라함, 이삭의 그 믿음이 갑자기 그분들 가운데 조금씩 새롭게 은혜가 임하게 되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뭘 하자냐면 싸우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땅에 들어갔다라는 거죠. 여러분, 증명하는 사람들이 되기 위해서는요, 어제 우리가 나누었던 24절의 말씀을 기억하셔야 돼요. 다투지 않고 싸우지 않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김치파와 깍두기파 얘기 제가 언젠가 말씀드렸잖아요. 추수감사주일 또 창립기념주일을 드리는데 전임 여성교회 회장은 배추김치, 그리고 새로운 여성교회 회장은 깍두기를 담궈야 된다는 이 두 의견이 식당에서 크게 충돌해서 여러분 창립기념주일 예배를 드리지 못했다는 얘기를 우리가 기억하잖아요. 여러분, 그런 겁니다. 제가 어저께 진재영 목사님에 대한 말씀을 여러분에게 함께 나눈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 진재영 목사님의 그 선교 사역을 이제 온 교우들이 함께 지지하기로 이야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때 지구촌교회 이동원 목사님의 이번 주 설교 말씀이 뭐였냐면 갈등에 대한 내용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어저께 그 얘기를 들으면서 우리 모두는 되게 감사하지 않았습니까? 우리 모두는 아, 그렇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이끌어 주시면, 우리에게 가라고 하시면 우리는 가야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놀라운 사실은 뭐냐면 그 지구촌 교회에서 진재영 목사님이 글리 파송되는 것 때문에 작은 갈등이 있었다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원로 목사님인 이 이동원 목사님에게 왜 붙잡지 않았느냐고, 왜 붙잡지 않았냐고. 여러분, 갑자기 그 행복했던 교회가 갈등이 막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동원 목사님 굉장히 유머스러우세요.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저한테 와서 왜 붙잡지 않느냐고 말하는 분도 있지만 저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 가라고 하니까 가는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어저께 그것을 보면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건강한 교회다라고 말하는 그 지구촌 교회에서도 어떤 문제가 발생이 되니까 갈등을 조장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더 놀라운 것은 뭐냐면 그 목사님의 그 깨끗한 모습이고요. 그다음에 정직한 모습이죠. 그걸 그냥 드러내는 거예요. 많은 목사님들이 고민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 교회에 갈등이 일어날 때 이게 꼭 우리 교회만의 문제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목회를 잘못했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저께 이동호 목사님이 그 많은 목회자들에게 위로의 소식을 전한 거죠. 사람들이 가장 건강하다고 말하는 우리 교회도 이런 갈등이 있었고, 그리고 이 갈등을 넘어 성숙을 향해 가고 있다는 거죠. 근데 더 재밌는 사실은 뭐냐면 그러면서 빌립보 교회에 대한 얘기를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초대교회의 교회들을 놀라운 교회로 봅니다. 예루살렘 교회, 그리고 빌립보 교회, 에베소 교회. 그런데 사실 이 빌립보서를 우리가 자세히 보면요, 이 빌립보서에는요 중간중간에 갈등의 요소를 계속해서 증거합니다. 그리고 그 갈등을 넘어서 성숙과 통합으로 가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는 게 사실은 이 빌립보서예요. 오늘 25절 그들이 애굽에서 올라와서 가나안 땅으로 갈 수 있었던 하나의 이유는 단순하고 명료했습니다. 첫째로 갈등을 봉합하고 싸우지 않고 그 땅에 갔다라는 거죠. 또 하나는요, 목적이 분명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약속의 땅에 이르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뭐냐면 목적이 분명해야 했다라는 거죠. 자, 그들이 가나안 땅에서 힘들어하고 있는 그의 아버지와 가족들을 향해서 목적을 가지고 그것을 향해 달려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형들의 모습은 아직 성숙하지 않은 모습이었죠. 그러나 이들에게 있었던 모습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그대로 전했다는 거예요. 그대로 전했다. 사랑하신 여러분, 오늘 저는 믿음으로 여러분에게 선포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들처럼 여러분이 전도 대상자를 향하여 올라가시고 그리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입술을 통해 놀라운 일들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기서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바로 그 결단이에요. 바로 그 결단. 자, 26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함께 읽을까요? 시작.
달리어 이르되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어 애굽 땅 총리가 되었더이다. 야곱이 그들의 말을 믿지 못하여 어리둥절하더니.
아멘. 자, 요즘 아이들의 표현 중에 보면 이 둥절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두 가지 표현인데 하나 또 뭐냐면 갑분싸 이런 표현이 있잖아요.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지다. 여러분, 이 분위기가 다 그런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제 야곱과 야곱의 손주들이 다 기다리는 거예요. 누굴 기다리냐면 아빠를 기다리는 거죠. 아빠를. 자, 이제 10명의 아빠들이 막 돌아오는 거예요. 11명의 아빠들이 쫙 돌아왔는데 먹을 걸 가지고 들어온 거예요. 얼마나 좋았을까요? 먹을 게 없어가지고 막 고민하고 있다가 딱 들어오니까 너무너무 좋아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거기까지는 좋았는데 딱 들어오더니 뭐라 그러냐면 아버지에게 그리고 가족들에게 얘들아, 아이들에게는 너희 작은 아버지가 살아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얼굴도 보지 못했던 작은 아버지가 살아있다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그의 아버지 야곱에게는 뭐라냐면 요셉이 살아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자, 17살에 죽은 줄 알았던 이 아들이 이제 39살, 거의 40살이 되었는데 벌써 20년이 훨씬 지났는데 오더니 뭐냐면 그 아들이 살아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 아들이 살아있다. 자, 그뿐만이 아니라 뭐라고 말해요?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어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야곱이 믿을 수가 없는 거죠. 그들의 말을 믿지 못하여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던가요? 여러분, 교회 오시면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어때요? 아멘! 그리고 오든가요? 아니면 다들 아유 뭐 괜찮아요, 뭐 다음에 이렇게 얘기하던가요? 여러분, 성경은요, 우리 가운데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어떤 반응이 나오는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믿지 못하고 어리둥절하죠. 여러분, 교회에 오면 새로운 생명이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할 때 그냥 어리둥절해요. 그러나 오늘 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었던 것은요, 어리둥절하는 아버지에게 그들이 그 이야기를 전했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으로 가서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전할 때 사람들이 어리둥절해요. 정말 그런 일이 있어요? 믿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근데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그냥 전하면 된다는 겁니다. 그냥 전하면. 여러분, 오늘 요셉의 형제들이 믿음이 있어서 전한 게 아니에요. 그들이 보고 들은 것을 그냥 말했을 뿐이에요. 그런데 보고 들은 것을 말했지만 보지 않은 사람은 믿을 수가 없거든요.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만나기 전에는요, 우리에게도 똑같은 모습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가 아무리 복음을 전해도 그들의 마음 가운데 그 복음으로 돌아올 수 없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리둥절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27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또 요셉이 자기들에게 부탁한 모든 말로 그에게 말하매 그들의 아버지 야곱은 요셉이 자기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를 보고서야 기운이 소생하니라.
아멘. 자, 오늘 어리둥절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어떻게 행동하냐면요, 그걸로 끝내지 않습니다. 그들이 또 이렇게 말해요. 그들이 또, 그들이 또. 이것에 주목하셔요. 그들이 또. 우리는 한번 전하고 나서 안 되면 그냥 그만두잖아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우리 아이들을 이렇게 양육할 때 우리 아이들이 말을 잘 듣던가요? 안 듣던가요? 잘 듣지 않아요. 그래요. 우리 아이들은 그럼 기억이 안 난다고 칩시다. 우리는 어렸을 때 부모님 말을 잘 들었나요? 안 들었나요? 네, 그렇죠. 이제 반응이 오기 시작하죠. 사실 우리는 부모님의 말씀에 잘 순종하지 못했던 때가 있었어요. 어저께 제가 한 분이랑 이렇게 통화를 하는데, 목사님, 제가 부모님 밥을 좀 식사를 챙겨드려야 돼서 챙겨드리고 제가 곧 전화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전화를 저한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예, 제가 그렇게 얘기했어요.
여러분, 아이들이 부모님의 마음을 잘 몰라요. 근데 어느 날, 우리가 자라는 거 났을 때 어느 날 딱 부모님의 뒷모습을 봤는데 나이가 드시니 갑자기 느껴지는 거예요. 자, 그때 우리는 내가 부모님께 잘해야지 하는 마음을 드는 거죠. 근데 사실은 너무 늦게 그것을 깨닫는 사람들도 있죠. 자, 여러분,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를 어떻게 키웠는지 한번 잘 생각해 보면 우리가 반복적으로 실수하고 우리가 반복적으로 넘어졌지만 우리 부모님이 그래도 넌 끝났어 이렇게 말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우리를 이렇게 세웠다는 거죠. 오늘 그들이 야곱에게 이야기하는데 야곱이 믿지를 않아요. 어리둥절하고 이것들이 미쳤나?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그들이 또 요셉이 자기들에게 부탁한 모든 말로 그에게 말했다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오늘 이 야곱의 가정 가운데 역사가 일어난 이유는요, 그들이 또 말했기 때문이에요. 그들이 또 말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마태복음 28장의 말씀을 보면 마지막에 말씀을 우리 가운데 줄 때 그렇게 말씀하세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그분이 우리 가운데 마지막으로 명령하신 것은 뭐냐면 너희는 가서 복음을 전하라 라는 거죠. 자, 예수님의 그 명령을 우리가 받았는데 우리가 가서 전하는데 잘 안 들어요. 잘 안 들어요. 잘 안 들을 때 우리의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으로 가야 되냐면 또의 마음을 가지고 가야 한다는 거예요. 또의 마음을. 여러분, 오늘 이들이 능력 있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역사가 나타난 것이 아니라 요셉이 말한 대로 그들이 그 명령대로 그 말대로 부탁한 대로 또 말했기 때문에 아버지가 그 얘기를 듣고 돌아올 수 있었던 것처럼 여러분, 우리에게도요, 예수님의 명령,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 라는 그 명령을 따라 오늘도 가야 한다는 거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복음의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시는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또 가야 한다라는 거죠. 자, 근데 또 얘기해도 그들 아버지가 믿지를 않아요. 근데 이제 그 다음에 스텝이 있습니다. 자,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의 아버지 야곱은 요셉이 자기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를 보고서야 기운이 소생한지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 믿지 못했는데 거기에 딱 뭐가 있냐면 수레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그 수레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 수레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떤 수레였을 것 같아요? 소가 끄는 달구지였을 것 같아요? 아니면 삐까번쩍 으리으리한 수레였을 것 같아요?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지금 그때 현재 미국과 같은 나라가 애굽입니다. 애굽의 1인자예요. 왕을 제외한 1인자. 근데 그 1인자가 자기가 타는 수레를 보낸 거예요. 어떤 수레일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모르긴 해도 가나안 땅에서는 한 번도 보지도 못하는 삐까번쩍한 수레였을 거예요.
아버지가 딱 나갔는데 그 수레가 거기 있는 거예요. 자, 그제서야 아버지가 기운이 소생했다, 이런 표현을 우리 가운데 주고 있어요. 여러분, 아버지의 반응의 때는 언제냐면 요셉이 보낸 수레를 보고야 기운을 차렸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참 대비되는 모습 아닙니까? 여러분, 23년 동안 함께 있었던 아들들의 이야기에는요, 아버지가 믿지 못해요. 그러나 오늘 그 수레를 보고서 아버지가 믿었다라는 거예요. 저희 교회에 오면 가끔 붙어있는 종이가 한 장이 있죠. 거기는 그렇게 쓰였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 신앙의 연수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헌신의 깊이이지. 우리는 종종 착각합니다. 아, 내가 교회를 다닌 지 몇 년인데, 아, 내가 집사 된 지 몇 년인데, 내가 권사 된 지 몇 년인데. 여러분, 그게 과연 의미가 있을까요? 저희 교회 숨겨진 집사님이 한 분이 계십니다. 제가 이번에 속초 가서 그분이 집사님이라는 것을 처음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분과 이렇게 대화를 하는데, 사실은 제가 집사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리고 나서 아주 중요한 얘기를 저한테 하셨어요. 근데 집사가 뭔지도 모르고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집사인지 아닌지는, 집사는 집사인데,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분에게 권면했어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주신 직분이거든요. 그 직분을 소중히 여길 수 있도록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교회에서 집사가 되기 전에 행하고 있는, 집사가 되기 전에 우리가 받아야 되는 훈련의 과정을 한번 하면 좋겠습니다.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사랑하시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증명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신앙의 연수를 자랑하는 사람입니까? 형들은 23년 동안 아버지와 함께 있었어요. 근데 아버지는 그 형들의 이야기를, 그것도 10명의 이야기를 믿지 않아요. 그런데 삶을 증명했던 요셉 한 사람의 수레를 보고 그 아버지는 그의 삶을 돌이키기 시작하지요. 여러분, 증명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증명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증명하는 곳이어야 합니다. 사랑을 증명하고 그리고 사랑으로 하나 되는 곳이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오늘 이 야곱의 모습과 야곱의 아들들, 특별히 10명의 아들들과 요셉의 모습의 대비를 보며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어제 제가 새가족 심방을 갔는데 그 새가족 심방을 할 때 그분이 이제 교회를 오신 지 한 달 정도밖에 되지 않으신 분인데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나이가 들면 고집을 꺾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리고 고집을 꺾지 못하면 그게 아집이 되더라고요. 이런 얘기를 하는데 참 은혜가 되는 거예요. 예전에 어떤 청년이 저한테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야야야, 궁상도 너무 오래 떨면 진상돼 이러더라고요. 교회에서 너무 궁상을 오래 떨면 처음에는 아우 저 얼마나 안 됐을까 이런데 그것 때문에 모든 분위기를 망친 진상돼 이런 표현을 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재미있게 들었었거든요. 근데 어저께 고집이 반복되면 아집이 된다는 얘기를 듣는데 제 마음 가운데 큰 은혜가 있는 거예요.
사랑하시는 여러분, 오늘 만약 야곱이 끝까지 나는 아니다라고 얘기했다면 그 일이 일어나지 않겠지만 야곱이 증명했던 요셉을 보고 그의 삶을 돌이키기 시작해요. 자, 이제 우리의 삶으로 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모습 어떤 모습이세요? 자, 뭐 대답은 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형들의 모습처럼 아직 믿음이 없는 사람 같아요? 아니면 요셉처럼 믿음을 증명하는 사람 같아요? 자, 목회자인 저에게 만약에 묻는다면 저도 이 대답하기가 참 어려워요. 왜냐면 저도 어쩌면 요셉에 가깝다기보다 형들에 가깝거든요. 네, 저도 겉으로는 막 여러분 믿음으로 가면 됩니다 이러지만 사실은 믿음이 좀 없어요. 믿음이 좀 없어요. 교회 이전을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이전을 할 때 저 목사님이 저렇게 말씀을 선포하시고 뭐 믿는 구석이 있으시겠지. 믿는 구석이 없어요. 죄송하게도. 제가 여태까지 했던 사역들은 믿는 구석을 가지고 사역을 해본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저의 마음은 늘 같아요. 이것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아니라 이것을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의 중요성을 저는 들어요. 할 수 있다 없다의 문제가 아니라 이걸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에 늘 중심을 둬요. 그리고 제가 정말로 믿는 것이 하나 있죠. 그것은 오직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시죠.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강단에서 이렇게 멋지게 선포하는데 저도 고민하고 근심하고 걱정해요. 요셉 형제들처럼 내가 목사가 된 지 이미 몇 년인데, 내가 신앙생활을 시작한 지가 내가 모태신앙으로 내가 47년을 거의 50여 년을 목회를 했는데, 내가 그 삶을 살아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에게도 요셉 형들처럼 넘어지고 자빠지고 낭망하는 모습이 저한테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얼굴 표정을 보니까 아닙니다. 저는 요셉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여러분, 그러나 오늘 형들의 모습을 잘 보십시오. 그들이 증명했어요. 뭘로 증명했냐면 입술로 증명했어요. 여러분, 삶으로 증명하지 못했습니다. 입술로 증명했어요. 왜냐하면 내려가서 봤거든요. 요셉이 살아있는 것을 봤고 요셉이 애굽의 총리 되신 것을 보았고, 그리고 그들은 그것을 전했을 뿐이에요. 입으로 증명했을 뿐입니다. 여러분, 이번 예수행복축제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삶으로 증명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아직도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신앙의 연수인 것을 보게 되는 우리의 모습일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는 말씀을 붙들고 오늘을 살아간다면, 여러분, 우리의 입술이 연약하지만 오늘 이 형들의 입술을 통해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것처럼 우리의 삶 안에도 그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이라는 거예요.
아멘.
오늘 지선이와 윤진이의 눈이 너무 초롱초롱해서 저희들의 눈이 감기기 전에 말씀을 마치려고 해요. 두 번째입니다. 요셉을 볼까요? 요셉은 증명하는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14년의 절망의 시간을 보냈고요. 그리고 약 20년이 넘는 시간 가운데 그는 외롭게 있는 것처럼 보였어요. 그러나 그는 증명하는 삶을 살았고 그의 수레를 보고서야 그의 아버지가 기운이 소생했다는 것처럼 여러분, 저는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 놀랍고 위대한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저는 올해 창세기 강의를 하며 여러분보다 더 큰 은혜를 받았어요. 저는 말씀을 준비를 하면 이제 수요일이 되면 말씀을 끝냅니다. 그러고 나면 그 말씀을 가지고 목요일과 금요일과 토요일과 주일 아침까지 4일을 말씀 묵상해요. 근데 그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너무너무 큰 은혜가 있어요.
그렇지, 내가 야곱인데, 내가 야곱인데. 그렇지, 내가 야곱의 형제들인데. 그렇지, 내가 요셉처럼 그렇게 증명하는 사람 되기 위해서 오늘을 살아가는데. 요셉은 14년 동안 어려운 시기를 보냈지만 하나님을 바라본대. 나는 목사라는 존재를, 목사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나는 지금 어떻게 사는가를 묵상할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 여러분 확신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지금 어쩌면 요셉이 술 맡은 관원장의 그 꿈을 해석해주고 이제 이 술 맡은 관원장이 나를 불러주겠지라는 마음을 가졌는데 아직 그때가 아닐 수 있어요. 여러분, 어쩌면 우리의 삶 가운데 10년 더 남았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어쩌면 2년밖에 안 남았을 수도 있어요. 아니 어쩌면 내일이면 우리의 문제가 끝날 수도 있어요. 여러분, 누구도 알 수 없지만 요셉은요, 내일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실 것을 믿는 믿음으로 14년을 살아야 했던 것처럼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그렇게 증명하는 삶을 살아내기 위하여 오늘 한 걸음씩 내딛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아멘.
예일중학교에 가면 표가 하나 붙어 있어요. 뭐라고 붙어 있냐면 오늘 한 걸음을 내딛지 않는 자는 나아갈 수 없다, 이런 말이 있어요. 여러분 오늘 막 10걸음 20걸음 안 나가도 괜찮다는 거죠. 한 걸음만 나아가라는 거예요. 요셉이 14년의 시간 동안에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갔더니 어느 날 하나님이 그를 애굽의 총리 되신 세웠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그렇게 나아가야 한다라는 거죠. 28절 마지막으로 읽고 마치겠습니다. 함께 읽을까요? 시작.
이스라엘이 이르되 족하도다. 내 아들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으니 내가 죽기 전에 가서 그를 보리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 도저히 오지 않을 것만 같던 야곱이 이렇게 말해요. 족하도다. 내가 가서 그를 보리라. 여러분, 여기에는 요셉의 증명만 있었던 것이 아님을 기억하십시오. 요셉의 형들은 어쩌면 여러분과 저처럼 아직 부족한 사람들이었지만 보고 들은 것을 그저 말했을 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 움직이시고 하나님이 그를 이끌어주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저는 이번 일주일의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해 감사와 기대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번 주일은 추수감사주일로 드려지게 됩니다. 여러분, 저희 교회는요, 이 추수감사주일이 되면 좋은 전통을 하나 갖고 있는데 그게 뭐냐면 비전교회를 향한 전통을 가지고 있어요. 이 추수감사주일 헌금을 가지고 늘 그곳에서 일부를 한 교회의 비전교회에 한 달 월세로 드립니다. 근데 이 비전교회 한 달 월세로 드리게 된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지금부터 한 3년 전쯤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그때 한 권사님께서 이제 학원을 정리하는 가운데 그곳에서 들어왔던 그 헌금이 있었어요. 근데 그것을 이제 우리 교회 헌금으로 내게 된 겁니다. 근데 그때 사실은 저희 교회가 아주 어려웠거든요. 한 달 월세 내기 매일 빠듯했거든요. 근데 그때 우리가 마음을 정한 겁니다. 지금 못하면 내일도 못한다라는 마음으로 그때부터 우리는요, 네 번의 절기, 부활절과 추수감사주일과 맥추감사주일과 성탄절이 되면 꼭 한 교회를 세우는 그런 일들을 했어요. 왜냐하면 그 비전이 우리 교회로 흘러들어와서 다시 한번 흘러나가야 된다고 믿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그때 우리의 마음 가운데 다짐하고 작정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우리가 이것을 불쌍한 교회, 가난한 교회로 보내겠다 생각하지 않은 겁니다. 저는 그 당시에 우리 교회가 가난하고 불쌍하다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우리 교회는 비전 있는 교회라는 것을 믿었어요. 그리고 그렇게 2년, 3년의 시간이 지난 후 우리는 이제 정말로 당당하고 기쁨으로, 그때는 그것을 보내야 되나 말아야 되나를 고민했지만 지금은 그런 때가 온 거예요. 그리고 또 기대하죠. 그 감사를 뭐 기대합니다. 이제 앞으로 수년 내에 우리가 보냈던 그 작은 교회들이 또 다른 작은 교회로 흘러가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그 기대를 가지고 이번 추수감사주를 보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또한 우리가 창립 기념주일에도 마찬가지예요. 이번에 어떤 청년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제가 이번 주 일주일 동안 커피를 끊었어요. 그래서 하루에 5,000원씩 모아서 그래서 한 아이의 잠바를 보내려고 저도 이번 주에 마음을 작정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불쌍한 아이들을 보내는 게 아니에요. 그 아이들 왜 불쌍합니까? 이번에 말레이시아 제가 선교를 갔는데요. 우리보다 걔네들이 더 행복합니다. 잘 못 먹을 뿐이지 더 행복해요. 더 재밌는 건 뭔지 아세요? 삶의 만족도가 우리나라보다 말레이시아에 있는 원주민들이 훨씬 높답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선교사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이 아이들 불쌍하다고 여기지 마십시오. 이 아이들이 불쌍한 것이 아니라 복음을 듣지 못한 이들이 불쌍한 거지 이 아이들이 불쌍하지 않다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구산초등학교 아이들을, 예일에 있는 아이들을 도울 때 불쌍한 아이들을 돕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감사를 기대로 바꾸는 겁니다. 저는 앞으로 기대하는 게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20년, 30년 정도 후에 편지가 교회로 한 통이 오는 거예요. 행복이가득한교회에 편지가 한 통이 오는데 그 편지가 누구냐면 우리에게서 그 사랑을 받았던 누군가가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한테 이렇게 보내는 거예요. 교회 성도님들 감사합니다. 20년의 시간이 지난 지금 여러분에게 편지를 씁니다. 20년 전 저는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잠바를 받았던 사람이고, 여러분의 사랑으로 교복을 받았던 사람이고, 여러분의 사랑으로 장학금을 받아 공부했던 학생입니다. 그리고 지금 저는 또 다른 이들에게 그 사랑을 흘려보내고 있습니다는 기대를 가지고 이번 추수감사주일과 창립기념주일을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나 여기서 한 가지 더 기억하셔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 기대의 끝이 뭐냐라는 겁니다. 그 기대의 끝은 바로 한 영혼을 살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난 이번 추수감사주일을 전심으로 온전하게 드렸으니까, 나는 창립기념 헌금을 온전하게 드렸으니까 끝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마지막으로 원하시는 것은 바로 잃어버린 한 영혼을 찾고 있느냐라는 겁니다. 예전에 어떤 목사님이 저에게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사회 선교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다른 교회를 선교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오늘 야곱이 그의 삶을 돌이켜서 애굽으로 돌아왔고, 그리고 그곳에서 새로운 생명을 얻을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고 한 영혼이 돌아오는 은혜가 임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이번 한 주간 목사인 저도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라는 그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메마른 곳에서도 샘물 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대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은요, 우리가 축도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이 찬양, 우리 찬양팀 도와주시면 마지막으로 믿음으로 고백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